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18장은 17장의 내용과 이어서 계속 이 미가의 집안과 그리고 단 지파가 정탐꾼을 보내어서 미가의 집에 유숙하면서 그 일대를 정탐하면서 특별히 미가의 집에 있는 그 우상들을 보면서 또한 이 정탐꾼 5명이 이 미가의 집에 제사장으로 있는 그 레위 사람을 알아보고 또 너는 어떻게 해서 여기에 왔느냐 하면서 물어보는 대화 가운데 또 이 제사장이 5명의 정탐꾼에게 그 모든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대화가 끝나고 떠나서 이들은 라이스를 정탐하게 됩니다. 이 라이스를 정탐하게 되니까 그 집은, 그 동네는 정말 평온하게 살았고 그 외부에 어떠한 적들도 없었고 그냥 부요한 가운데 풍족히 사는 것을 보고 이 정탐꾼들이 정말 이 지역이 우리가 살만한 땅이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서 그들은 보고하기를 이 땅이 우리가 살 땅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니까 빨리 그곳에 가서 그 땅을 점령하여 우리가 살아야 할 그런 그 거주지로 삼아야 할 것이다 라고 재촉하면서 그 모든 보고 온 것들을 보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지파는 아주 훈련이 잘 된 600명의 병사를 거느리고 다시 미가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래서 미가의 집으로 향해서 미가의 집안에 있던 온갖 우상들을 탈취하게 됩니다. 탈취하고 그리고 그 집의 제사장이었던 그 나중에 나와 있는 요나단을 불러서 너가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지금 한 집의 제사장보다 우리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라면서 그를 회유하고 또 가자고 하니까 또 이 요나단 제사장은 아주 기뻐하면서 그 집에 있는 모든 우상을 가지고 단지파와 함께 라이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라이스에 있는 지역을 완전히 급습하여 점령하고 자기들이 살 거주지로 만들면서 살아가게 되는 그 장면이 이 사사기 18장의 대략적인 이 사건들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 18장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생각해 볼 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 타락한 그리고 이 잘못된 하나님을 떠난 이 시대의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종교 혼합주의와 인본주의의 신앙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온갖 잡다한 우상들이 다 증거됩니다. 은으로 돈을 사서 만든 새긴 우상, 또 자기가 만든 것, 또 드라빔, 그 시대에 등장했던 모든 우상들이 이 미가의 집에 있었고, 또 그것을 지키고 또 그 집안의 제사장이라고 명하여 세워진 <clears throat> 이 요나단이 또 그것을 활용해서 제사를 지내고, 어떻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또 우리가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또 하나님 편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고 이 상황을 바라볼 때 이것은 절대적으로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는 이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18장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거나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살아간다거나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에 따라서 제사장이 세워지고 제사하는 것들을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단지 그들은 자기들의 마음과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방법과 자기들이 주인이 되어서 자기들의 마음대로 행동하는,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들의 쾌락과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오직 유일신인 그 여호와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온갖 종교와 혼합되어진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혼합주의라는 이 언어상의 의미는 결합하다는 뜻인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이방 종교의 좋은 요소들을 연구하고 종합하여서 혼합하자는 그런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이 단지파나 또 이 미가의 집이나 또 요나단이나 이런 자기들의 신분이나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온갖 우상들을 종합하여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미명하에 살아가고 있는 그 죄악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인본주의적인 삶의 모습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 자기 중심, 자기들이 주인이 되어서 자기들의 마음대로 움직여가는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종교 혼합주의가 이 전 세계를 지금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교회협의회 어저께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에큐메니칼 운동의 근간도 종합 혼합주의입니다. 모든 종교를 혼합해서 그들을 인정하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자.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정말 철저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많은 혼합주의들이 나타나고 있고 또 인본주의와 실용주의로 포장한 철학과 문화가 이 시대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샤머니즘과 혼합한 기복주의, 또 불교의 고행주의와 로마 카톨릭의 수도원주의가 혼합되어서 생겨난 명상운동, 그리고 감정과 직관주의와 타협한 신비주의, 또 이성과 합리주의와 혼합한 자유주의, 그리고 종교들끼리 연합을 시도하는 종교 다원주의 등이 오늘 우리를 유혹하고 현혹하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이런 죄악의 자리로 이끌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이것을 주도하고 있는 종교적 지도자들이 이런 큰 죄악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점 점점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해서는 안 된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지도 아니하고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방법, 자기들의 계획을 따라 움직여가는, 결국은 사단의 유혹을 받아 사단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이 죄악의 자리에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미가와 이 단지파의 이 혼합주의와 또 자기들의 마음대로, 원래 이 단지파들은 자기들이 살 지역에서 170km나 떨어진 먼 지역을 향하여 자기들의 눈에 보기에 좋은 곳, 자기들이 살기에 편안한 곳을 또 택해서 하나님께서 주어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이탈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편안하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오직 자기들만의 생각대로 움직여가는 이 불신앙의 모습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혼합주의와 또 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이들의 이 죄악된 모습 가운데서 우리에게 있어서의 절대적인 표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표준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보여준 이 죄악의 길로 들어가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시는 교훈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미가나 제사장이나 이 단지파들은 자신들이 누구인가를 잊어버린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나단 레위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자기를 정결케 하고, 그리고 제사장의 에봇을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임재 장소 성막에서 그 에봇을 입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제 자기들이 마음대로 에봇을, 가짜 에봇을 만듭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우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우상을 섬깁니다. 자신들의 신분이 무엇인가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 자리에 자기네 마음대로, 그리고 여기 나타난 본문의 말씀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또 겁없이 이용합니다. 겁없이 이용하여 사용하여서 자기들의 뜻대로 움직여가는 이렇게 철저한 불신앙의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를 철저하게 기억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할 구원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고 죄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풍족함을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아시고 이전에 모세를 통하여 노래까지 지어서 노래를 부르도록 하면서 그 노래 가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이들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기들의 방법과 자기들이 주인이 되어서 자기들이 우상이 되어서 자기들이 우상 숭배에 빠지는 그 죄악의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사장의 규례도 엉망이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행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사실을 또 이런 환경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환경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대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도 섬기고 또 우상도 섬기고 어떻게든 내가 복을 받고 내가 잘 되면 하리라는 이런 생각만을 가지고 이런 마음만을 가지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겸하여 우상을 섬기는 그런 자리에 간 적은 없습니까? 그리고 이들처럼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방법을 동원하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이 사랑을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도리어 우상을 섬기고 점을 치러 가고 <clears throat> 다른 종교도 인정하고 대세가 이러니까 우리도 따라가야 한다는 이런 잘못된 혼합주의 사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서 이탈해버리는 그런 모습은 없었는지 우리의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할 수 있는 땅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복음을 들고 우리 있는 삶의 현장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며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는 이런 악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자리로 들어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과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거, 이거 죄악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삶을 살고 있다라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해 주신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백성답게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상숭배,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삶, 하나님 앞에 큰 죄악임을 깨닫고 우리는 이런 자리에 절대로 들어가지 말고 내가 누구인가를 기억하고 깨닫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사기 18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을 섬기고 또 자기들의 뜻대로 자기들의 생각대로 움직여가고 하나님의 이름도 이용하는 이런 악행을 저질렀지만 여전히 그것이 죄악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더 적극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혼합주의에 빠져들어가는 그런 죄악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 절대로 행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자리에 들어갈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온전히 순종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우리들의 신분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사오니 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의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 앞에 의탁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